어머니는 영주 옷을 뜯어 옷에물을 들여 자신의 수위를 짓기 시작했다. 치마, 저고리, 베개, 손싸개 그리고 한지의 이했로어 이 기는 모든 만 있으면 어머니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이고 싶어 했다. 죽음을 나누고 싶어서였을까? 공포를 만져보고 싶어서였을까? 그때마다 오빠는 바쁜 척 사라져버리고 나는 얼굴을 가리고 다른 방으로 도망쳐 버렸다. 그래서 어머니는 사촌이나 온천들이 오면 그것을 꺼내나 보다. 나는 죽은 옷 중에 나이가 든 신부가 혼수를 펴놓고 자랑하듯 했다. 친척들은 모두 대접으로 공회를 끄덕이고는 볼일이 있어서 곧 자리를 풀고 일어섰다. 그래서 어머니는 그것을 끈떨어진 여행가방에 담아 아파트 천원 밑에 매달아 놓고 하루에도 몇 번씩 저기 있다 필요할 때 가만나요. 어머니는 한 새벽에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할 때를 남겨주고 조용히 떠나갔다. 사근 낙엽처럼 가라앉았다. 들은 그 가방을 열고 수레를 꺼냈다. 아, 거기에서 바로 한 마리 나비가 날았다. <laughs> 서툰 어머니의 조선글씨가. 베개, 베개, 베개. 어머니는 땅에 묻히고, 나비는 남았다. 남아서는, 밤마다 내 머리만, 피로 오려는 벼랑 위에서, 一次过。